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십구 회 현재 우리는 교정 문제를 풀고 있는데, 오늘은 교정 문제 마지막 부분을 어, 오늘은 다루도록 합시다. 자, 이십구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십오 번 문제부터 풀어보셔야죠. 자, 먼저 자, 김대리는 약주를 한 되나 마시고도 예, 끄덕 없는데 같이 마시던 이 과장은 예, 초주검이 되었다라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 답을 고르셨나요? 자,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바로 끄덕 없는데, 여기 끄덕, 예, 끄덕 없는데를 끄떡 없는데 이렇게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끄덕이 아니라 끄떡 없다. 자, 이 끄떡 없다는 말은 뭐냐면 뭐 아무런 어떤 변동이나 탈이 없이 매우 온전하다, 뭐 요런 말을 갖고 있는 게 끄떡 없다. 예, 끄떡 없다의 작은 말은 까딱 없다. 난 뭐 그렇게 해도 까딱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뭐 아무리 뭐, 뭐 이런 뭐 경제 불황이 와도 우리 회사는 끄떡 없다, 까딱 없다. 예, 이런 말을 쓰죠. 이때 끄덕 까닥이 아니라 끄떡 까딱, 예, 그렇게 쓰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요거랑 이제 헷갈리는 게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끄덕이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끄덕이다, 끄떡이다 둘 다 가능합니다. 끄덕이다의 센 말이 끄떡이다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뭐 고개를 끄덕하다, 끄떡하다 둘 다 다 가능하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약간 움직이는 거, 그거는 끄덕하다, 끄떡하다, 끄떡이다, 끄덕이다 둘 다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는 이제 제대로 됐는데, 여기서 초주검, 요것도 잘 보, 어, 살펴둘 만한 단어죠. 그냥 발음 나는 대로 초주검, 예, 초주검이 되었다. 예, 그렇게. 그리고 되었다가 줄게 되면 됐다. 예, 그럴 그때 이제 되는 디귿 오아이 됐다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한 이 문장에 어, 수정하는 거는 요대로 끝나고, 이제 긴 문장에서 다섯 개 고르는 거 한번 해볼까요? 삼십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다음 제시된 글에서 잘못 표기된 것 다섯 개를 찾아서 바르게 고쳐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게 이제 이십육 번에서 삼십 번의 내용인데, 자, 우리는 같이 한번 쭉 내용을 보면서 이상한 것들을 일단 체크를 합시다. 자, 갓난 아이에게, 어, 갓난 아이, 어, 아기에게는, 여러분 여기서 갓난, 가에다 시옷 받침 맞죠? 예. 그냥 갓난 아니에요. 갓난, 그죠? 예, 갓 태어났다 이거잖아요. 갓, 그죠? 예, 갓난 아이에게는 그 조그만, 예, 조그만 팔이 닿을 만한 적당한 높이의 모비를 걸어 주세요. 주세요죠. 그리고 주시오, 주세요. 예, 세요이고 주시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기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기어서 어른들 뒤를, 예, 쫓아올 거예요. 자, 여기서 쫓아오다, 쫓아오다 어떤 게 맞죠? 예, 한번 밑줄을 쳐놓읍시다. 그 다음에 거예요입니까? 거에요입니까? 예, 이거는 거예요죠. 예, 거예요. 이게 뭐냐면 뭐뭐 것이에요 요 뜻이잖아요. 뭐뭐 할 것이에요인데 뒤를 쫓아올 것이에요인데 것이, 이 것의 구어가 거죠. 그러니까 예, 그죠? 거이에요. 거이에요 할 때 이와 에가 줄어들게 되면 예로 바뀌죠. 거이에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예, 거예요입니다. 자, 그러면 아기를 잡으려는 시늉을 하며 놀아주세요. 자, 두세 살 아이들은, 자, 두세 살, 자, 둘 내지 셋, 이거 두세 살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셋 내지 네, 세 살 또는 네 살, 그거는 어떻게 하죠? 세네 살인가요? 아니죠. 서너 살입니다. 그거는 세네 살, 세네라는 말은 없어요. 서너 살, 두세 살, 서너 살. 예, 아이들은 모래에 물을 보태서 케이크 모양, 자, 케이크. 이거 왜 이렇게 쓴 게 맞을까요? 케이크, 생일 케이크 맞나요? 한번 밑줄 그어 봅시다. 자, 모양을 만들도록 내버려 둬야 합니다. 자, 놀이터에 가서 아이들이 더러워지는 것에 괘념지 마세요. 자, 괘념지. 이거 맞나요? 이게 괘념하지가 줄게 되는 거죠. 예, 괘념하지가 줄게 되면 괘념지입니까? 괘념치입니까? 맞아요. 자, 위통이 다 흙투성이가 되고, 위통? 자, 위에 음, 입는 옷이 위통인가요? 아, 갑자기 배가 아파지죠? 자, 되고 기저귀까지 어, 모래로 가득 차더라도요.
자, 다양한 색의 빨래 집게. 자, 빨래 집게죠. 빨래 집게를 열고 닫으며 어, 손가락 힘도 예, 기르고, 기르고, 이거 맞나요? 기르고, 자, 색깔을 배울 수도 있죠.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도 어느 정도 감들을 잡으셨죠? 그럼 답을 확인합시다. 삼십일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네, 바로 아까 쫓아올 거예요 할 때 쫓아올, 이 그냥 지읒의 쫓아올이 아니라 쌍지읒의 쫓아오다 이거죠. 예, 예, 그렇죠. 자, 쫓다, 쫓다 어떻게 구분하시죠? 쫓다, 쫓다. 자, 우선 쌍지읒의 쫓다는 뭐냐면 뭔가 이렇게, 예, 쫓아가는 거, 예, 쫓아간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쫓아가고 쫓아오고, 그렇죠? 쫓아오고 쫓아가고, 예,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뭔가를 쫓아내는 거, 예, 요것도 쌍지읒에 쫓다죠. 뭔가를 뭐 귀신을 쫓다, 이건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그래서 쫓아내는 것 아니면 쫓아가거나 쫓아오는 것, 예, 요런 것들은 쌍지읒으로 보시면 되고요. 좇다. 자, 지읒 하나는 뭐냐면 어떤 뭐뭐를 추구하고 따르는 거, 예, 목표를 추구하고 따르죠. 누구누구의 뜻을 따르죠. 그죠? 예, 또 뭐, 뭐 희망, 뭐 어떤 이상, 뭐 이런 것도, 예, 그런 것도 추구하죠. 그러니까 추구하고 뭔가를 따르고 지키고, 예, 그렇죠. 예, 누구누구의 유언을 지킨다 할 때 그때도, 예, 그냥 지읒에 좇다. 그다음에 뭐 눈길이 따라가는 거, 예, 예, 그렇죠. 어떤 시선이 쭉 따라가는 그런 것도 좇다. 예, 그런 표현을 씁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자, 쫓아오는 거죠. 예, 쫓아올 거예요. 여기 쌍지읒에 쫓아올, 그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케이크, 이거는 예, 우리가 생일 케이크라고 발음은 많이 하지만은 정확한 표기는 케이크, 예, 케이크입니다. 케이크. 그죠? 자, 우리가 주로 이제 마트에서 뭘 사고 나서 예, 신용카드를 내밀죠. 그 신용카드는 크레딧 카드입니까? 아닙니다. 그것도 크레디트 카드. 예, 크레디트 카드라고 하듯이 그래서 케이크 아니라 케이크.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괘념하지. 자, 괘념하지가 줄게 되면 그 하가 이제 줄어들 때 앞에 받침이 무엇이냐가 중요하죠. 유성음, 즉 니은, 이응, 리을, 미음 이런 유성음일 때는 그 히읗이 그 다음 이 지읒과 부딪혀서 예, 거센 소리가 납니다. 예, 그래서 유성음은 괘념지가 아니라 괘념치, 예, 괘념하지가 줄게 되면 괘념치가 되고요. 앞에 유성음이 아닌 무성음, 뭐 기역이다, 디귿이다, 비읍이다 이런 무성음이 올 때는 그냥 하자만 빼죠. 그래서 뭐뭐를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하지 줄게 되면 하 앞에 기역이죠. 무성음입니다. 그러면 히읗만 빼고 그러면 생각지 마세요. 이렇게 되죠. 여기는 괘념, 미음 받침이죠. 유성음입니다. 따라서 괘념치. 자, 여러분 괘념치 마라 할 때 이 괴자는 오이의 괴, 예, 아니 오아이의 괴죠. 예, 오아이의 괘념이다. 예, 요것도 알아두세요. 오아이의 예, 괘념, 예, 괘념치 마라. 그 다음에는 예, 위통 아닙니다. 우통, 우리가 윗도리를 의미하는 그 의미는 위통이 아니라 예, 우통이죠. 우통을 훌훌 벗어제끼고, 우통이라는 거는 우리 상반신도 어, 의미하고요. 또 다른 의미는 위에 입는 옷, 윗옷. 예, 윗옷의 의미가 우통이다. 예, 시옷이 들어가죠. 우통. 자, 마지막으로 어, 하나는 뭐죠? 예, 뭐뭐를 기르고 할 때 기르고, 우리는 이렇게 좀 이, 이렇게 발음을 예, 덧대서 발음하는 거 많죠. 어디에 가려고 했는데 못 갔다 뭐 이러듯이, 자, 기르고가 돼야 되는데 길르고, 이렇게 우리가 리을을 넣죠. 그러나 표기할 때는 예, 길르고가 아니라 기르고. 예, 우리는 강아지 두 마리를 기르고 있었다가 아니고 강아지 두 마리를 기르고 있었다. 예, 그렇게 표기를 해 주시면 정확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구 회 예, 교정 문제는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